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감정의 충돌과 절박함이 얽혀있는 강력한 전개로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다. 이제 각 참가자들은 생사를 걸고 무대 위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으며 그들의 운명은 불과 몇 번의 무대가 결정지을 것이다. 각 참가자들의 현황과 경쟁 상황을 더욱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그들의 위기감과 절박함이 더욱 뚜렷해진다. 김용빈은 21년이라는 긴 경력을 자랑하는 베테랑으로 그 누구보다 무대 경험과 실력을 갖춘 실력파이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 음악계에서 활동해온 만큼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안정적이고 확실한 감동을 전달해왔다. 그러나 이번 시즌 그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큰 위기가 찾아왔다. 팬들의 온라인 투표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지만 심사위원들의 냉정한 평가가 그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다. 김용빈은 최근 온라인 투표에서 20% 이상의 높은 투표율을 기록하고 있다. 이는 그가 여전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방증이지만 그와 동시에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그의 경로에 큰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다. 트로트 음악에서는 기술적인 완성도도 중요하지만 감동과 몰입을 끌어낼 수 있는 강렬한 무대가 필수적이다. 김용빈은 그동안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었지만 심사위원들이 원하는 감정의 폭발적인 전달에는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로 인해 그는 탈락의 위기에 처한 것이다. 실제로 김용빈은 이번 시즌에서 두 차례나 탈락 위기를 겪었다. 첫 번째 탈락 위기에서는 팬들의 투표가 그를 구해냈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라졌다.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점점 더 엄격해지고 무대 위에서 감동을 끌어내는데 필요한 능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다. 그가 다시 한번 무대를 통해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그의 탈락은 불가피할 것이다. 김용빈에게는 이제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다. 그가 팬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한다면 이번 시즌에서 그의 이름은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될 수도 있다. 현재 김용빈의 순위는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가 과거에 기록했던 20% 이상의 투표율에 비해 점차 하락하는 추세다. 이는 팬들의 응원이 여전히 뜨겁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무대가 더 이상 강력한 인상을 남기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반영한다. 투표율의 하락은 그만큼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그를 점점 더 멀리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김용빈이 무대에서 보여준 안정적인 실력만으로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다는 신호이다. 그가 이번 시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전과는 다른 차원의 무대를 만들어야 한다. 감동과 기술을 모두 갖춘 무대. 그가 가진 매력을 극대화하는 무대가 필요하다.
유주는 뛰어난 실력과 무대 경험을 지닌 실력파 가수로 그의 기술적인 완성도는 확실히 인정받고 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노래는 정교하고 안정적이며 음악적인 요소에서 결코 부족함이 없다. 하지만 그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감동을 전달하는 것에 실패하고 있다는 점이다. 유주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충분히 표출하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무대에서 의도하는 만큼의 깊은 감동을 시청자에게 전달하지 못하게 만든다. 그의 무대가 기술적으로는 훌륭하지만 그 속에 담긴 진정성과 감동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반복되고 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 또한 이를 반영하고 있다. 유주는 기술적 완성도는 높지만 감동이 부족하다는 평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자신만의 고유한 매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 팬들의 투표가 아무리 높아도 감동을 주지 못하는 무대에서는 결국 탈락을 피할 수 없다. 감정이 담긴 무대가 관객을 사로잡고 그들의 마음을 울려야만 생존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유주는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현재 유주의 온라인 투표 지지는 약 15% 정도로 이전에 비해 다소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그의 팬들은 여전히 그를 지지하고 있지만 무대에서 전달되는 감동의 강도가 부족하다는 점이 점차 투표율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감동을 전달하지 못하면 팬들의 응원만으로는 더 이상 살아남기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다. 유주는 이제 이 위기를 극복하고 무대에서 감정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해야 한다. 감동적인 무대를 통해 투표 지지를 높이지 않으면 그가 이번 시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확률은 점점 더 낮아질 것이다. 진선미는 이번 시즌에서 확실한 전성기를 맞이한 후 현재는 예상치 못한 불안한 상황에 놓였다. 그의 뛰어난 실력과 매력으로 인해 첫 번째 라운드에서 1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고 그때부터 그는 확실한 인기를 구가했다. 그러나 그 후 몇 차례의 무대에서 그는 그 전성기만큼의 감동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며 점차 그의 위치가 불확실해지고 있다. 팬들은 여전히 그를 지지하고 있지만 심사위원들의 평가에서는 그가 감동적인 무대를 보여주지 못했다는 지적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진선미는 그동안 그가 가진 기술적 완성도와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무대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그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감동을 충분히 전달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문제가 되고 있다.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지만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에서 부족한 감동을 느끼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다. 이는 그가 무대에서 감정의 깊이를 표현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의 장기적인 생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진선미는 최근 무대에서 30% 이상의 높은 투표율을 기록했지만 그가 지금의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이상의 노력과 변화가 필요하다. 그의 기술적 완성도는 여전히 인정받고 있지만 그만큼 감동과 몰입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렬한 순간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팬들의 지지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 무대에서 감동을 전하는 능력이 결여되었다면 결국 그는 다른 경쟁자들과의 차별화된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다. 유주와 김용빈은 이번 시즌에서 각각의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번 라운드에서 그들의 운명을 결정짓는 치열한 경합을 벌여야 하는 상황에 처했다. 두 사람은 모두 뛰어난 실력을 가진 경쟁자로 각자의 무대에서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유주는 기술적인 안정성과 무대에서의 강력한 존재감을 지닌 반면 김용빈은 21년의 경력과 노련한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그들의 경연은 이제 팬들의 열광적인 투표와 함께 더욱 치열해지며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하지만 이번 라운드에서 두 사람의 생사 여부를 가를 핵심은 바로 감동과 기술 위 완벽한 결합이다. 유주는 뛰어난 기술적 완성도를 지닌 반면 감동을 전하는 데 있어 한계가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가 기술적으로 안정적이고 정밀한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지만 감동을 이끌어내지 못하면 팬들의 투표만으로는 생존할 수 없다. 이번 라운드에서 유주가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것이 그의 생존을 좌우할 것이다. 반면 김용빈은 이미 경력이 오래된 베테랑으로 무대 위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낸 경험이 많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서는 그가 여전히 기술적으로 완벽하지만 감동을 주는 데 있어서 조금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김용빈은 감동과 기술을 동시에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더욱 강화해야만 팬들의 지지를 유지할 수 있다. 그가 무대에서 어떻게 변화를 일으킬지, 그가 보여줄 새로운 면모가 중요한 시점이다. 이번 시즌의 결승 라운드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것이다. 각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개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시즌에서 생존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의 감동을 얼마나 잘 전달할 수 있는지에 달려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 팬들의 투표, 그리고 각 참가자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줄 변화의 강도에 따라 이번 시즌의 우승자가 누구일지 최종 결과는 확실히 예측할 수 없다. 팬들의 투표와 심사위원의 평가가 중요한 시점에서 각 참가자들은 이제 마지막 기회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과연 김용빈, 유주, 진선미, 그리고 다른 참가자들은 이 위기를 넘어서 성공적인 역전극을 펼칠 수 있을까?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펼쳐질지 다음 방송에서 그들의 무대를 통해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번 시즌의 결승 라운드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치열한 경쟁이 될 것이다. 각 참가자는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개성을 가진 강력한 경쟁자로 이번 시즌에서 생존하기 위해서는 감동을 얼마나 잘 전달할 수 있는지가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심사위원들의 냉정한 평가와 팬들의 열렬한 투표, 그리고 각 참가자들이 무대 위에서 얼마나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가 우승자를 가를 것이다.
그 누구도 최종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모든 것이 달려있는 순간이다. 팬들의 투표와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중요한 시점에 도달했다. 이제 각 참가자들은 마지막 기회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김용빈은 그동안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었지만 감동을 제대로 전달하는 데 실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번 라운드에서 그가 어떻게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가 과연 역전극을 펼칠 수 있을지가 중요한 포인트다. 유주는 뛰어난 기술을 지닌 반면 감동을 부족하게 전달해왔다는 지적을 받았다. 그가 이번 라운드에서 감동을 끌어낼 수 있다면 그가 생존할 가능성도 높아질 것이다. 진선미는 한 차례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그 후 몇 차례의 무대에서 감동을 주지 못했다. 팬들에게는 여전히 사랑받고 있지만 심사위원들에게 감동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한 점이 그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다. 이번 라운드에서 진선미가 어떻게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가 이 위기를 넘을 수 있을지가 중요한 시점이다. 또한 그 외의 경쟁자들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고유한 매력과 감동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지 그들의 운명이 달려있다. 이제 모든 참가자들은 무대에서 자신의 최고를 보여줘야 한다. 그들의 운명은 단순히 실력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감동을 주는 능력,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 그리고 심사위원들의 평가를 어떻게 이끌어낼지에 따라 승패가 갈릴 것이다. 그들의 변화가 얼마나 강렬할지, 얼마나 감동을 전달할 수 있을지, 그것이 바로 결승 라운드에서의 핵심이다. 이번 시즌의 결승 라운드에서 누가 우승할지, 그리고 각 참가자들이 어떻게 마지막 기회를 살릴지, 그 모든 것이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다다랐다. 팬들과 심사위원들이 주목하는 가운데 그들의 무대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변화할지를 지켜보는 일은 이번 시즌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다.